네, 안녕하세요. 대성관람자 모레띠입니다. 지금 폐업하고 일 년 팔 개월의 시간을 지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현 시점, 음, 지금 가장 폐업 이후 완벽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그 완벽한 시점인 이유는 우선 제가 원하는, 어, 고기를 배울 수 있고, 그리고 바쁜 업장이다 보니까 제가 고기를 많이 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너무 좋죠. 예, 그리고 집과 차로 십오 분 거리, 출퇴근 시간도 무시 못 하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가까운 거리에, 어, 정말 또 좋은 사장님과 좋은 여사님이 계셔서 정말 완벽해요. 사람들도 너무 좋고 배울 것도 많고 또 바쁘니까 고기도 많이 만질 수 있고, 또 가장 이상적인 거는 제가 있는 곳이 거대한 창고형 마트 안에 있는 정육점인데, 그 거대한 창고형 마트가, 어, 이런 음식점 사장님들만 이용하실 수 있는 마켓이란 말이에요. 사업자 등록증을 등록하고, 그래서 일반인들은 이용할 수가 없어요. 도매만 가능하기 때문에 사장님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일하면서 많이 이렇게 말을 하진 않지만, 일하면서 이렇게 들으면 사장님하고 뭐 여사님하고 이렇게 대화하시는 걸 들으면 여러 가지의 정보들을 들을 수 있어요. <laughs> 어, 진짜 얼마큼 지금 현 시점이 자영업자분들이 힘든, 어, 시기인 것도 체감할 수 있고, 또 이 와중에 잘 되는 사장님들도 계시고, 음, 그런 이야기들, 사장님들과의 대화, 그리고 막 새로운 아이템 같은 거를 막 찾으러 오시면은 뭐 그런 것도 들으면서 많은 진짜 아이디어와 정보를 엿듣고 싶어서 엿듣는 게 아니라 들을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얼마나 이상적이고 좋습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정말 값진 시간들, 정말 돈 벌면서 여러 가지를 배우는, 음, 시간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분명히 제가 나중에 어떠한 제가 원했던 목표점을 실행할 순간이 왔을 때 이 시간들이 아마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페이도 너무나 완벽하죠. 예, 진짜 제가 처음에 삼백만 원을 희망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이, 더 줄게 이러면서 삼백이십만 원을 주신다고 해서 좀 의아했는데 와서 일을 해보니까 왜 더 주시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만큼 일이 많고, 어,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적응할 때도 새로운 분야기도 했고 뭘 몰랐고, 음, 근데 지금은 완벽해요. 아, 제가 완벽하게 잘한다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업무도 다 적응 끝났고 이제 혼나지도 않고 거의, 음, 잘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여태까지 지나온 시간을 뒤돌아서 생각을 해보면 진짜 폐업하고, 어, 진짜 멘탈도 나가고 막 인력소 일도 하고 앞으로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부천의 징기스 양고기집에 취직을 해서 밤에 일을 하면서 하다가, 어, 투자 병행해서 반찬 가게에서 이제 새벽에 주방 보조로 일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몸도 아프고 거기서 이제 반찬 배송까지 하면서 반찬 가게에서 삼백이십만 원을 받고 주말에, 어, 쉬고 빨간 날 쉬고 이렇게 일을 하면서, 저는 반찬 가게에서 일할 때가 가장 완벽한, 진짜 이렇게 이런 곳을 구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렇게 사람이 진짜 음, 죽으란 법이 없나 봐요. 지금 더 완벽한 직장에 와서 반찬 배달할 때는 똑같은 삼백이십만 원이었어도 기름값이 나갔고 또 배송량이 많다 보니까 위험에 많이 노출돼서 진짜 운전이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하루에 막 진짜 많이 갈 때는 사십 곳이 넘는 곳도 가고 보통 막 삼십 곳 넘는 곳을 배송 다니다 보니까 막 또 막 송도 막 인천 뺑뺑 돌고 막 그러다 보니까 쉽지 않았거든요. 기름값도 많이 들지 타이어도 막 나가고 엔진오일도 그만큼 자주 갈아줘야 되고 막 부가적인, 어, 지출이 많았어요. 그래서 삼백이십만 원이 삼백이십만 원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온전히, 어, 삼백이십만 원을 받으니까 훨씬 낫죠. 그리고 진짜 많이 배워요. 정말 많이 배워요. 여러 가지로. 음, 그러니까, 어, 지금 너무 완벽하죠, 이 순간들이. 그리고 맨날 여섯 시 반도 전에 집에 오니까 와서 같이 저녁도 먹고, 어, 매주 일요일날 쉬고 얼마나 완벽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음, 조금씩 조금씩 인생을 설계해 나가면서 진짜 전진할 일만 남은 것 같아요. 진짜 일하면서 뭐 자영업에 대해서 배울 수밖에 없어요. 너무 잘 됐죠. <laughs> 연희동에 그 정육점에 갔을 때는 한 달 정도 있었지만 그때 또 여러 가지 이유로 한 달 만에 이직을 할 수밖에 없었고 해서 온 곳이 여긴데, 만약에 제가 그 연희동에서 한 달의 경험이 없었다면 막 거기서 진짜 고기 정육점에서 랩핑하는 거, 랩, 랩질한다고 하거든요. 고기 랩으로 싸고 하는 게 또 기술이 있어요. 그냥 막 감는 게 아니라 팽팽하게 이게 랩핑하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 그런 거라도 진짜 배우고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예행 연습이 돼버렸지만 그 또 연희동의 정육점에서 한 달의 시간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 근무하고 있는 곳에서 일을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어, 그 한 달의 시간도 어떻게 보면 진짜 저한테는 필요했던 시간인 거죠. 또 거기 있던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제가 한 달밖에 못 있어서 피해를 주, 음, 줘버린 거니까 죄송하지만 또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오게 될 수 있던 발판이 돼버렸네요, 저한테는. 예. 그래서 지금 너무 재밌고 고기도 많이 만질 수 있고 또 많은 사장님들만 만나니까 모든 고객이 그렇게 바쁜데 고객들이 다 사장님들이니까 프랜차이즈 하는 사장님도 계시고 개인집 하시는 분, 뭐 한바식당 하시는 분, 뭐 한정식집 하시는 분, 배달하시는 분, 뭐 너무 다양한 분들을 만나니까 음, 이 현 시대의 흐름도 좀 들을 수 있고 아, 훌륭합니다. 훌륭해. 네. 그리고 저도 가족도 챙길 수 있고 음, 열심히 파이팅 해야죠. 또 지금 이렇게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어, 자영업자분들도 많이 계신데 다들 화이팅해서 저도 불나방처럼 준비 열심히 해서, 음, 다시 그쪽 길로 들어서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았는데 아무튼간 열심히 계속 해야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모두 좋은 밤 되시고 내일 또 한 주 화이팅 하십시다. 같이. <laughs> 네, 그럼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